아, 저그네. 아, 저그면은 뭐 할까? 어차피 영상 남길 거니까 심심하면 그때 봐요. <laughs> 아니면 주말에도 생각을 하고 있긴 한데, 뭐야, 돈 모아서. 덕분에 삼십 원 좀 감사합니다. 아다리가 촥, 촥. 어차피 이벤트 매치라서 뭐 크게, 어, 뭐 그런 거 없을 것 같긴 해. 어차피 뭐 뭐랄까 즐게임 즐게임이니까. 어, 방금 그 친구한테 카톡 왔어. 선물해준다고. 뭐 필요하냐고. <laughs> 돈, 돈 달라 할까? <laughs> 영남아, 홍철한테 카톡 왔는데 뭐, 뭐, 뭐 달라 그래? 나 미션 깼거든. 홍철이 미션. 뭐 필요하냐 그러는데? 비싼 거? <laughs> 마우스? 아, 마우스 안 그래도 하나 살까 했는데 아직까지는 잘 되네요. 그래도. 이거 마-, 로지텍 이거 뭐 몇이냐 이거? 어, G, 지 일공이. 어차피 제일 무난한 마우스. 나 지금 그거 쓰고 있어서. 자, 일단은 뭐 조금 여유 있게 게임 해볼게요. 뭐, 아, 근데 졌대. 즐게 할 거야. 근데 확실하게 좀 뭐랄까 클릭이 잘 안 되긴 해. 그래서 뭐랄까 조금 불편하긴 해요. 그 라바 같은 거 한 번에 다 클릭해서 싸워야 되는데, 클릭해서 뭐 벽에 붙이고 그래야 되는데 잘 안 될, 잘 안 되더라고. 아, 약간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아, 이거 스타 하기 전에 옛날에 오버워치도 했거든요. 그래서 더 그럴 수도 있어. 어, 벙커. 오버워치 내가 또 맥크리 잘했지.
이거 상황 봐서 뮤탈로 command 먹방 깔끔하죠? 어때요? 어제 그거 하려고 했는데 안 못했잖아요. 근데 우리 팀 님이 우리 팀 우리 팀원들이 별로 나 안 좋아할 수도 있어. <laughs> 나 지금 겁나 째고 째 약간 째는 메타니까. 오, 육, 칠, 칠. 자, 드론만 계속 찍는 거예요? 할 거 없잖아. 드론 메타. 근데 상대가 투적이라서 나도 좀 간과하면 안 돼. 근데 아마 상대도 겁나 째지 않을까? 아, 근데 상대 너무 조용한데? 상대가, 상대도 너무 조용하고 우리 팀 테란, 어, 레이스! <laughs> 레이스! 어, 어, 레이스. 야, 생각지도 못했는데 레이스를 가고 계셨네. 자, 여기서 테란 다 펴주고. 저는 일단은 조금 여유있게 한번 해볼게요. 아, 저번에 우리 샘케이가 나한테 미션을 줬거든. 종이 비행기 미션을 줬는데, 야, 그거 쉽지 않더라고요, 진짜. 일단은 기본적으로 우리 팀이 못, 안 도와주면은 갈 수가 없어, 그 전력 자체를. 아, 자, 상대는 히드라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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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스. 계속. 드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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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론. 자, hatchery 다 펴주고. 오버로드. 자, 드론.
아니, 나한테 뮤탈 미션을 주더라고. 그래서 아, 이거 어떻게 깨라는 거야? 아니, 그 뮤탈 레이스 미션 줬는데, 와, 근데 그거 진짜 못하겠더라고. <laughs> 내가 해봤는데 아, 진짜 힘들어. 아, 그거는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자, 저 드론 계속 찍을 거예요. 자, 하이브 완성되죠? 그러면은 아, lair, lair 완성되니까 자, 뮤탈, 그 다음에 Queen's Nest, 자, 가스 충분히 이, 삼. 자, 우리 팀이 센터 포탈을 계속 해줘서 자, 요거를 조금 눌러주고. 자, 나쁘지 않아요. 일단 아직까지는 척척 박사. 뭐 상대도 딱히 뭐 공격 올 생각이 일도 없어. 오려고 하는 건지 올 생각이 있는 건지 없는 건지 모르겠지만, 자, 나는 일단 그때까지 병력만 계속 찍어주기. 자, 혹시 모르니까 업그레이드 좀 찍어주고. 자, 여기서 이제 인구, 인구 대비 해줘야 돼요. 자, 자, lair 하나 더 올려주고, 가스. 자, 퀸즈네스, 퀸스, Queen's Nest가 완성이 됐기 때문에 난 overlord 뽑고, 자, 탱크 나왔어요. 탱, 탱크상 나왔어요. 상대 지금 나한테 스킨 뿌렸어. 아무것도 없쥬? 자, 그래서 뮤탈 이제 뽑아줄게요. 자, 여기서 spire 하나 더 올려주는 이유. 하이브를 갔을 때, 자, 돈이 아마 조금씩 이제 모자라기 시작할 거야. 자, 먹방, 먹방 갑니다. 자, 하이브 올려주고, 자, 그래서 뮤탈 돈 되는 대로 계속 찍어주면 돼요. 자, 임영웅 콘서트 오늘 예매해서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내가 한 건 아니지만 뭔가 그래도 기분이 좋았어. 자, 여기서 시야 좀 밝히고 내가 센스 있게. 자, 야, 가스 두 개 안 카는데도 자, 업그레이드 해줄 거는 꾸준하게 해주고. 자, 드론, 어이, 뭐야, 이거. 어머. 자, 자, 저는 뭐, 뮤탈만 계속 뽑을게요. 이거 끝났네. 어우, 제, 어, 잔이네. 자, 여기서 이제 풀가스. 자, 일 번. 일 번, 이 번. 삼 번. 자, 사 번. 오, dropship이! 너 이 새끼야! 저는 저희 관심이 없어요. dropship이 오든 말든 저는 관심이 없습니다. 관심이 없어요. 저는. 어, Jesus Christ. 어, 세상에. Jesus Christ. 어, Jesus Christ. 아, 이거 터서. 아, 나갔네. 아이씨. 아, 왜 나가. 아니, 이 와중에 해체 터졌어, 또. 아, 나 씨. 아!